네, 한 이틀, 3일 한 건너뛰었습니다. 간지총론장입니다, 지금. 근데 이 대목에서는 철초 선생님께서 이제 강조하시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지지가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는 대신에, 일주가 뿌리가 없는 대신에 유일하게 이제 일지의 인성을 깔고 있어요. 이런 때는 그 인성을 충하면 안 된다. 예. 그러면 혹시 이제 오히려 강할 때는 충해도 좋다고 이제 하시지만, 일단 뭘 강조하고 싶으신 거냐면 일지가 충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강함으로써 일지가 충을 해도 좋은 것과, 두 번째는 일지가 약함으로써 충을 해서 그냥 밝은 뿌리가 뽑혀갖고 그만 인생이 끝난 사주를 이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예, 이게 몇 번이뇨 하면, 네, 여기입니다. 자, 보시죠. 이거예요. 네. 지생천자, 지지가 천자를 생하고 있을 때는 천간이 쇠하거나 쇠하며 또는 충이 됐을 때, 이건 충이란 지지가 충이죠. 예. 천간은 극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충이란 지지죠. 그래서 지지가 충이 일어났을 때는 두려워해야 된다라는 거죠. 철초 선생님 것만 읽어드릴게요. 지생천자란 뭐냐? 만약 이 갑자병인 이렇게, 예, 인수가 쭉 있는 거예요. 일주가 생후 어디서 생하냐? 부득령월지. 월지에서 득령을 얻지 못해서 태어난 건 사주 가운데서라도 또한 조금만 도움이 되면 그것을 써서 그냥 일주와, 요거 일주죠? 인성, 그걸 쓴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충하면 뿌리가 뽑히니 금발, 생기, 얘네들은 생기를 이렇게 써요. 예. 생하는 기운, 기틀이라고 하죠. 기미. 예. 끊어진다, 절이라. 그리고 위화, 화가 되면 최중, 가장 무겁다. 만약 일주가 득시를 하거나 당령을 했을 때, 혹은 연시에 모두가 로광을 얻고 있다면, 또 천간으로다가 비겁이 중첩되어 있다면, 그리고 또 혹 관성이 또 쇠약하다면, 반대로는 그럼 꺼린다. 인수가 설기되는 걸 꺼린다. 예, 아니죠. 두려워하지 않는다. 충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결론적으로 일주를 보고서 그 기세를 봐라. 그러면 왕상한 자는 충하는 것을 반길 것이고 효수자는 충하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다. 비록 일주로서 논하는 것이니 세운충 역시 이렇게 봐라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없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적천수 심효첨 임철초 선생님, 나 요즘 이제 저 뭐예요, 격국론을 하니까 심효첨 선생하고 임철초 선생하고 지금 <laughs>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임철초 선생 보세요. 그냥 일주라고 하죠. 월주에서부터 시작했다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격국론은 월주부터 봐라. 일간이 어디서 나왔는가를 이라고 하죠. 여기는 월주에 없으면 딴 데서라도 구해봐라 라는 거죠. 이 월주에 없으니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네. 일주에 있는 인성이라도 봐라. 네, 찾아봐라. 이 사주예요. 이 사주가 진월에 태어난 병화일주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렇게 약하지 않다 라고 해서 저 일지에 있는 인목을 충을 해도 좋다 라고 해서 저 신금을 쓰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하 인수다. 예, 인수예요. 생후 계춘이에요. 예, 예, 계춘이에요. 진월. 마지막 계자예요. 예. 인기가 유여, 여유가 있다. 만약 연애에 또 갑인이 있으니, 예, 더 좋죠. 즉 태가하다. 지나친 거예요. 뭐가 태가하냐? 인수가 태가하다. 인수는 뭐냐? 갑목이다. 그러면 갑목이 태가하면 어떨 거냐? 금으로 다 쳐라. 그렇지 않으면 뭘로 설계하든지 화로 설계해버리든지. 근데 이 화설계는 금이 없을 때는 하지만, 뭐예요? 금이 있을 땐 금부터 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비록 토가 당령하더라도 목이 더욱 단단하다. 갱견. 그리고 반가운 것은 뭐냐? 오히려 인신충이 되는 것을 좋아한다. 충해라 이거야. 재성을 등용, 이 재성이잖아요. 얻어서 쓴다. 그러나 좀 꺼리는 것이 비견이 계도. 요거 왜 꺼린 거예요? 신금을 극하고 있다고 지금 꺼린다고 하는 거예요. 충한중, 신금이 충한중 무력하다. 예.
일찌감치 운에 남방운으로 흐를 때, 예, 독이 이상 자꾸만 일어났다 넘어졌다 하는 걸 이상하게 맞았는데, 이 임신 개유 20년 동안, 예, 딱 돼서 어떻게 되냐, 방충, 충하는 걸 도와줬다. 누굴 도와줬다는 거예요? 신금을 도와준 거죠. 예. 임목 충하는 것을 도와줘 갖고 극거 비견, 또 비견도 또 없애면 날려버렸어요. 창업 흥가해서 장사를 해갖고, 이건 뭐예요? 식신생재니까 창업 흥가해서 집안을 일으켰다. 차는 말하여 인수를 타고서 재성을 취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격국론에서 이런 거 있나요? 물론 있죠. 인수격 같으면 인수격이 왕할 때는, 네, 재성을 써도 된다고 했어요. 네. 이 밑에 내려가면 있단 말씀이에요. 지금 이 자평진전 여기에, 여긴 물론 여기 식신격이니까 식신격을 설명하고 있죠. 여기는 저는 식신격으로 봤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식신생재로 가죠. 예, 금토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좀 내리고 정단 지수 법칙으로 무게중심으로 해서 과연 무엇이 무거운가를 한번 봅시다. 사례명조 38번이죠. 엔터. 예, 나왔습니다. 예. 무겁죠. 목체, 금토예요. 예. 그럼 뭐 이 금토 쓰라는 거죠. 뭐 식신생재. 그러면서 대운 보니까 딱 진짜 사오미 대운에 안 좋고, 요 20년 동안 좋고, 갑술대운은 망했다는 소리는 안 하시죠. 예. 안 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갑술대운에 올해 나이가 47. 예, 좋은 때죠. 한창 잘 나갈 때입니다. 예, 끝물이 질 때 됐어요. 갑술대운 56세 되면 끝물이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딱 보면 되죠. 뭐 목이체라고 하면 끝. 예. 오히려 인수격 편재 쓴다 라고 하면 끝나네요. 인수격에도 재를 쓰거든요. 비견은 못 써요. 이런 비견은. 자, 그 다음 39번으로 넘어가죠.
자, 39번 임신, 갑진병인 병신이에요. 이 사주 가만히 들여다보면 목이 강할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물론 지수법칙으로 보면 강해요. 그러나 쓸 용신이 이게 지금 자꾸만 부실해진다고 하는 거죠. 신진 이거 합했죠. 인신 충을 해갖고 이 신금이 날아가기 시작하죠. 예, 이거 못 쓴다는 거예요. 예, 병화, 개도하고 이 신금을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목, 수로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이 사주는. 화도 좋고, 예. 차, 좌하, 목이 강하니까 화도 좋죠. 사실은요. 예. 설계한다는 거죠. 근데 정단, 지수법칙, 철조 선생은 목을 용신으로 잡고 편관인 임수를 희신으로 잡으셨어요. 근데 저는 이거 지금 갑목을 이걸 지금 편인격으로 잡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인데, 인진해서 오히려 저는 신진 수국을 잡으면 여기 인신 있고요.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신진 수국이 되잖아요. 저는 물론 이 밑에는 이건 옛날에 이거 제가 책 낼 때 써놓은 거니까 진월에 일주가 병화라고 했으니까 식신격으로 똑같이 성격을 잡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만큼 격국론을 공부하다 보니까 진토는 옆에 무엇이 붙었는가에 따라서 가요. 그러면 이게 지금 갈등이 생기는 게 뭐가 갈등이 생기냐면 신진수국이 될 수도 있고요, 인진방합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인진방합이 되려면 이 목이 있으니까 또 방합이 돼요. 그럼 신진수국이 되려면 뭐가 있어서 돼요? 또 임수가 있어서 돼요. 네. 그럼 무엇으로 해야 되냐? 편인격으로 봤을 때. 그러면 격설명을 한다면 오히려 편인격으로 보고 임수를 저거 뭘로 보나? 상신으로 보면 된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한번 읽어보고 해봅시다. <laughs> 아, 나 이거 참. 역시 계춘이다. 아, 인수가 미상 일찍이 여유가 없는 건 아니죠. 이것도 괜찮아요. 예. 진월이 뭐 이거 괜찮잖아요. 더군다나 연간으로 또 살이 있어서 임살이 있어서 생인유정하다. 아, 좋아요. 이거 쓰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두려울 게 없다. 부적외하라. 꺼리는 것은 소렴자 양신이 뭐야 충인한다. 근데 과연 이 신진수국을 이루면서 양신이 와서 인목을 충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를 못하겠는데. 그래서 갑목에 근이 뿌리 뽑혔다는 거예요. 오히려 반가운 것은 임수가 설금생목한다는 거예요. 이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한다는 거죠. 네. 운주, 병어에 어떻게 했냐. 그거, 이거 지금 병이, 신금이 결국은 뭐예요? 저거예요. 괜히, 예, 병이 되는 거예요. 이걸 제거하니까 입학 보름이 됐다는 거죠. 보름이라고 아시죠? 국립학교에 가서 등과까지 했어요. 과목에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국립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병오대운에. 정미에 합거 임수를 한다네요. 요 임수에. 예, 참. 그래서 이 정미대운에 세 번씩이나 춘이불척, 봄에 치는 과거 시험에 10년간 세 번을 가서 쉬더라도 붙지를 못했대요. 그리고 무신대운 돼갖고 충거임, 이 임수를 아주 무척 애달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씩이나 임목을 충을 해요. 예, 임목을 요거 신목 신금에서 이건 눈에 들어오긴 들어오죠. 네. 삼신이 하나 일인 충화하는 거죠. 네. 그러니 이 사오도라 길에서 죽었군요. 이 명조는 임수가 곧 뭐냐, 갑목의 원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살인상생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용신격으로. 아, 참 원신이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불가상, 상하면 안 된다. 임수가 상하게 되면 갑목이 반드시 외로워진다. 갑목 필고 범, 무릇 외로운 살이 인수를 쓰는 자는 가장 꺼린다. 제살되는 것을 꺼린다 라고 했어요. 이거 보세요. 네. 외로운 살이 인수를 쓸 때는 수생목, 목생할 때는 이 제살되는 걸 꺼린대요. 우리 이 철저 선생님은 이게 분명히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저 뭐죠? 격국론을. <laughs> 격국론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전 이 식신격으로 이제 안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조금 더 진도 나가면 과연 갑목이 투출해서 편인격으로 봐야 될지, 인진 목을 해서 신진 수국을 해서 수생목 목생화 해갖고 진짜 요거만 살아야 될지, 철저 선생님과 같이 외로운 살이, 외로운 저 뭐죠? 외로운 살을 쓸 땐, 인성이 외로운 살을 쓸 땐 제살되는 것을 제일 꺼린다라는 게 이게 맞는 소리인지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참나 이게 관인상생격이다. 연간의 편관과 일간 사이에 인성이 있어 관인상생 인생하의 구조로 되어 이 삼자의 연생구조 중에 발원지인 관성이 그걸 받으면, 아, 이건 내가 말을 써놓고도 좀 이해는 안 가네요. 자, 그래서 지수법칙으로 봅시다. 정단 지수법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39번이죠? 정단님은 뭐라 그러셨을까요? 아하, 화용신으로 보셨네요. 목체 금토용 불가. 이건 금토는 안 돼요, 사실은. 왜? 이게 수가 됐죠? 네. 신진수국이 됐죠? 이 금은 여기서 외롭죠? 혼자. 예, 그래서 화를 쓰는구만요. 목화로 가네요. 예, 이때 좋네요. 이때 안 좋네요. 길바닥에 더 죽을 만하네요. 아, 화를 쓰네요. 가만히 보니까 그럼 결국은 이건 신진수국으로 해서 못 쓴다. 요거는 신금 와서 그걸 못한다. 실질적으로 하긴 하는데 그러면 결국은 헌다 치더라도 수생목 목생화로 이걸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이건가. 올해 나이 29. 한창 좋을 때네요. 그러나 곧 내일 모레 그만두겠네요. 지금부터 세 번씩이나 공부하러 다니겠네요. 미대운은 괜찮아요. 그래도. 무토대운 만약 철저 선생님 같으면 이걸 희신으로 봤으니까 이때 이제 죽는 거죠. 예, 토극수에서. 예.
일단 이게 격국론으로 보면 그러면 결국은 이 격국론으로 보면 편관이 이렇게 해서 수가 격국을 잡는다고 치면 이건 구신이거든요. 수생목은 편인은. 그러면 이 격용신을 뭐죠? 와서 치니까 길거리에서 죽을 만하네요. <laughs> 아, 참 이 정도. 아, 철저 선생도 참. 예, 아, 그든 저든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강의는 뭐가 될까요? 네, 천합지자. 천간과 지지가 합하는 자는 지지가 왕하더라도 고요한 것이 좋다. 움직이지 마라. 그렇죠. 지정천동이에요. 천간은 움직일 수 있어도 지지는 고요해야만 돼. 그리고 격국론에서 얘기했듯이 지지는 쓸 때를 기다렸다가 천간의 그 같은 기운이 대운에서 왔을 때는 쫓아 올라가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격국론에서는 또 천간으로 그 기운이 떠 있지 않으면 지가 혼자 쫓아 올라가지도 못해요. 끌어올리지 못해요. 또 다행히 억부용신, 철저 선생은 용신이라도 다행히 그 지지에서 쓰려고 하는데, 이 격국론에서는 용신을 지지해서 쓰지를 않아요. 네, 아예 용신을 보지를 않아요. 대운도 잘 지지해서는 안 봐요. 냉정하죠. 냉정해. 예. 자, 그래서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